네, 이 노래가 이 노래가 맞나? 네, 진짜인 듯 가짜인 듯 당신의 귀를 의심시켜드립니다. 스페이스 공갈 MC 한율입니다. 오늘은 그 공갈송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시간을 선사할까 합니다. 자, 먼저 우리 오늘 공갈송의 장인 두 분을 모시고 네, 멋진 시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부산 경남 지역에서 네, 매일 소세지 야채 볶음에 소맥을 거하게 마시다가 배에 토해서 네, 생긴 별명입니다. 쏘야 베토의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빠라발랄라밤바 빠라발랄라밤바 세네테티 온나푸가네 그라체 야오. 안녕하십니까, 쏘야 베토의 선생입니다.
술 드시고 오셨어요?
술요?
네.
아이고, 아니요.
아주 코가 빨간데?
술. 아이, 술 이거 원래 난 빨개.
아, 원래 빨개요.
술 안 먹지 우리는.
아, 원래 안면 홍조는 있는가 했는데 코가 빨간 건 도대체 뭐예요?
아, 코가 빨간 거는 원래 난 빨개.
안면 코조인가요? 아, 원래 빨개. 좋습니다.
당근마켓에서 거래를 하면 빨개져.
<laughs> 아, 당근마켓 자주 이용하시는가 봐요?
당근마켓 이용하지. 블라디보스톡에도 당근마켓이 있더라고.
아, 블라디보스톡에서.
내가 거기 갔었거든.
좋습니다. 자, 다음 우리 장인 모셔보겠습니다. 유학파입니다. 음악 천재 모차르트 고향 짤츠부르크에서 모짜렐라 치즈만 먹다가 예, 질려가지고 김치찌개 먹으러 한국에 귀국한 약간 모자른 모자르다 선생님 소개하겠습니다.
반갑다. 모짜렐, 모짜르트, 모자르트 인사드리고 싶다.
<laughs> 잠깐, 아니 오스트리아에서 왔잖아요.
오스트리아.
근데 이거 들어오면서 부른 노래가 이거 한국의 아리랑 아닙니까?
아리랑?
예.
호텔?
아, 아리랑 몰라요?
호텔? No, no. I don't. 처음 first. 몰라?
아무리 봐도 아리랑 같았는데.
I don't know.
아, 좋습니다. 우리 공갈송, 우리 두 장인이 생각하는 공갈송이 뭔지 궁금하네요.
나는 공갈송이란 말이야. 우리 그 삶의 애환이 녹여든 우리 창작곡이라고 난 생각합니다. 예.
아, 그 삶의 애환이 녹아든 창작곡이다.
아하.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 모자르다 선생님은요.
공갈?
공갈.
아, 공갈인가요?
공갈?
좀 이상한데.
공갈 음악 재개발, 주택 재개발,
재개발? 아, 주택 재개발처럼 음악을 재개발하는 거다.
사랑의 재개발.
아, 재개발.
You know?
사랑의 재개발 좀 유명하죠.
I don't know.
아, 몰라요?
처음.
저 그냥 나오는 거 어제 한국 왔어요.
어제 한국.
<laughs> 좋습니다.
어제.
자, 이제 공갈송 한번 각각 들어봐야 될 텐데 먼저 또 노래하는 게 또 부담스러울 수가 있으니까 누가 먼저 공갈송을 선보일지 네, 국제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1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rnational
아시죠?
야, 야.
알죠?
찌찌?
오케이, 오케이.
공갈 이거 되게 잘하잖아.
오케이, 갑니다. 그러면 자, 준비하시고 가위바위보.
아하, 찌찌.
끝났네.
찌찌.
끝났어.
약간 모자란 거 맞네.
찌찌.
모자라, 모자라.
찌찌.
야, 같은 거 내가 뭐하냐, 이 바보야.
찌찌.
자, 갑니다.
끝났어.
자, 이건 뭐 승부가 그냥 끝난 것 같은데요. 하나 빼기 1.
아하.
뱉었어요. 아니, 주먹을 내면 이기는데 이걸 왜 내는 거예요, 보자기를?
아, 내가 보자기를 참 좋아하거든.
아, 보자기에.
보자기 뭐 싸가지고 가는 거 되게 좋아해.
좋은 사람.
보자기 집착증이 있는가 보네요.
좋은 사람.
보자기.
아, 그리고 또 한국도의 매너 아니겠습니까?
엔젤, 엔젤. 아하.
배려지, 배려.
Thank you, thank you.
매도 먼저 만나는 게 낫다.
배려지. 배려지.
아하.
오케이, 우리 베토 선생님이 처음 소개할 공갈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갈.
그럼 첫 번째 공갈송은 뜨거운 거 진짜 싫어하시는 우리 송창식 선생님께서 송창식 선생님께서 뜨거운 거, 뭐 따신 거, 더운 거 너무너무 싫어하세요.
네. 네. 아, 송창식 선생님. 아, 또 송창식 선생님이 또 그런 거 싫어하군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좀 친분이 있거든.
아하.
그 김치찌개 소주를 한 잔 하러 민속주점에 들어갔는데 방바닥에 딱 앉았는데 방이 뜨거운 거야.
네.
뜨거워.
그럴 때 부르는 노래.
아, 민속주점에 갔는데 방이 있는 거 뭐 뜨거워서 부르었던 노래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하.
아이고, 방이 왜 이렇게 뜨거워? 어이, 아줌마! 어? 아, 왜 불러? 아, 왜 불러? 김치찌개는 식혀서 줘야만 해요. 야, 좋다. 좋다. 왜 불러? 아, 왜 뜨거운데 왜 불러?
뜨거운데 왜 불렀냐?
불을 왜 넣어?
오케이, 오케이, 그것까지는 알겠는데 뭐 김치찌개는 왜 식혀서 달라는 거예요?
아. 뜨거운 거 되게 싫어하세요.
아, 오.
송창식 선생께서 싫어하시지.
아, 김치찌개는 그 보글보글 끓일 때 먹는 게 제맛인데.
그렇게 또 먹는데 항상 이게 막걸리를 마실 때는 시원한 막걸리에 김치찌개도 씨앗을 시켜서 먹더라고.
아, 특이한 스타일의 송창식 선생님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 양반이 좀 특이해.
자,
MC 양반? 아, 창식?
창식.
그 teacher?
아이, 성형, 형.
형?
브라더, 브라더.
창식 베토해?
왜 좋아해?
술
술 좋아하죠. 술 좋아합니다.
좋아해. Like, like.
어울리는 곡이 있어.
어울리는 곡 있어요?
어울리는 곡? 아, 참 이슬
참, 이슬.
참이슬이면 우리나라 소주인데요?
아, 소주? No. My high school? 새벽? 이슬?
아, 아, 학교 다녔을 때 이슬 맞으면서 다녔으면서 불렀던 노래.
보고 들어가. 오케이? 이슬? 오케이? 오케이. 참 이슬처럼.
참이슬처럼.
첫음 잡고 간다.
오케이, 저음 잡고.
Let's go.
네.
집중. 음악을 느껴? 긴 밤 지새우고 풀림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참이슬처럼.
네.
Why?
야, 참이슬이 왜 나와, 거기서? 소주 나왔잖아.
이슬 참
참이슬이 소주잖아요.
소주? I don't know.
참이슬 소주 아니에요?
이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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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슬.
아, 이슬. 아, 너무 이상한데. 아, 좋습니다. 참이슬처럼. 자, 두 번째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그 두 번째 노래는 저도 이게 40대 중후반의 나이가 됐어요.
네.
예, 참 남자로 살기 힘들어요.
아, 맞아요.
그 40대 중년 남성들의 애환을 담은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근데 그 그냥 남자들이 아니고 발기부전 40대 중년 남자들의 애환을 담은 노래.
하하! 발기부전!
뭔가 아는 것 같은데.
아, 저 모르죠.
아는 것.
근데 40대 중후반이었어요?
믿기 어렵겠지만 그래요.
아, 나 50대인 줄 알았는데.
어? 60? 60?
60대 <laughs> 맞는데 가만히 있어. 자.
아무튼 그 발기부전 애환을 담은 노래입니다.
그래서 40대 중후반에 발기부전 우리 남자들을 위해서 부르는 노래.
이거
와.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넘어지진 않을 거야. 쓰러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나는 문제가 없다.
나 문제 없어.
나는 문제가 없는데 어디에 문제가 있을까요?
나는 문제 없어. 나는 문제 없어. 우리는 안 넘어지거든. 우리 안 넘어져.
우리, 아, 좋습니다.
쓰러지지도 않아요. 예. 그래. 뭐 언젠가 쓰러지겠지만은.
Hey, MC 양반?
왜?
떠올랐어.
뭘 떠올라요?
You quality down.
그것이 나옵니다.
뭐라는 거야?
My quality up.
뭐라는 거야, 저 양반.
간다. Keep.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근데, 오케이.
Keep.
악상이 떠올랐다.
악상. Yeah.
오, 바로.
준비?
오케이, 오케이.
Ready? 첫음.
가보겠습니다. 저도 잡고. 네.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봐. 너 해.
야,
다 해.
야, 이 다시 하기 힘들거든요.
다 해.
힘들지?
다 해.
한 번도 못하지?
네.
그렇게 다시 한 번 한다는 건 끝나는 거지
다 해, 다 해.
야, 영감
그거는.
다 해.
바로 와요? 지금 할 수 있겠어요?
갖고 가.
한번 해볼까?
갖고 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로 바로 갖고 가.
아, 천재 작곡가들, 천재 작곡가 해볼까?
오케이. 아, 가볼까요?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좋아,
우와.
와,
좋아. 이 느낌 그대로 선물.
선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베토베, 베토해, 술,
야, 배투해, 배투해.
왜?
아,
my 술, 짤즈부르크, 전통,
술?
전통.
똥똥주,
덩동주?
you,
우리 한국에 동동주가 있습니다.
동동, DONG, me, DUNG, 똥똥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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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동주? 우리 짤츠부르크의 전통주 덩동주를 마시면서 불렀던 노래.
오케이. 베토해, 베토해. 음작곡, go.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덩동주.
Let's go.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따다당 땅 따다다다당 땅땅땅땅땅땅땅땅 따다다다다다 똥똥주 따당따당땅주 주. 좋아. You know?
잠깐.
You know?
야,
You know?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노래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우리 현인 선생님 신라의달밤인데?
You know? 현?
현인 선생님 신라의달밤인데?
현자?
현자?
현자, my girlfriend?
Girlfriend?
현자.
현자 girlfriend 이거 있어요? 한국 여자친구?
현자. First, first.
First, 첫사랑.
현자. 현자.
오, 현자 씨랑 그 동동주 먹어본 적 있어요? 동동주?
아, 똥똥주, 아, 먹진 않았어.
같이 먹었어요? 아, 같이 안 먹고.
안 먹었어. 혼자, 혼자.
아, 근데 저 악기는 뭔데 저렇게 뭐 이렇게 틈만 나면 지리지리 하고 그런디야.
아하, 나연? 우리 사인?
아니, 김나연은 또 뭐예요?
사인. 나연? 나연?
김나연은 뭐예요?
My first love?
야, first love는 아까 현자라며.
아, 현자? 아, 현자, 20. 나연? 40.
아, 40대 첫사랑.
40, 40.
마지막 사랑이요?
끝사랑.
끝사랑?
끝.
이거, 잠깐만요.
악기?
이게
악기?
잠깐만. 이 김나연 뒤에 김채윤은 뭐예요, 이거?
아, 나연?
채윤은 뭐야?
채연? 남매?
자매 아니야?
남매?
자매 아니야, 자매?
자매?
자매 둘 다 사귀었어요?
I don't know.
그거 김채윤은 뭐야, 그럼?
Don't touch. Don't touch.
아, 나.
Don't touch.
아니, 비밀이 많은 남자구만, 이거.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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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자매를 건드렸네. 나쁜 사람이네?
No, no, no.
어?
Don't touch.
아, 좋습니다. 아.
Okay?